안녕하세요. 다해줘테크의 김혁입니다. 어, 후지제록스 Ducentre 브이씨 사사칠육 모델인데 오칠육으로 업그레이드 된 모델이고요. 이거를 어, 이사를 가시거나 아니면 계단이 있어서 올리셔야 될 때 분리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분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어, 시간이 지금서부터는 좀 많이 걸릴 거니까 그 필요 없으신 분은 그 영상을 안 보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보셔야 돼요. 자, 이사를 가거나 설치를 하실 때 원래 있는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전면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를 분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앞에 뚜껑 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쇠 부분 얘를 당겨 주십시오. 이걸 당겨야 이렇게 딱 당기면 얘가 분리가 돼요. 그죠? 이 양쪽에 여기 이게 고리거든요. 끼우실 때는 여기에 홈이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에 끼우는 거거든요. 그러면 얘가 당겨져 있어야지 껴지거든요. 먼저 갖다 대시고요. 구멍이 맞춰주세요. 그리고 얘를 당겨 주십시오. 밑에를 당기신 다음에 얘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다시 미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양쪽이 잘 결합이 되게 해주시고, 잘 되면 얘가 들어가요. 나중에 여기에다 나사 하나만 박으시면 되거든요. 다시 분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리를 해주시고 뚜껑 닫아 주시고요. 자, 뒤쪽으로 볼게요. 뒷면에 보시면 여기 중앙 분리되어 있잖아요. 여기에서 선이 하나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 기계 본체에서 이 피니셔 쪽으로 선이 하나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선 분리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뒷뚜껑 까세요. 이렇게 까시고, 여기에서 필요한 공구가 하나가 있는데 걔는 어 저기 롱 노즈예요. 미리 꺼내놨어야 되는데 롱 노즈는 안 났네요. 자, 요거 보시면 롱 노즈 있죠? 이거 뭐 집에서도 많이 쓰고 계실 건데, 이걸 가지고 여기 보시면 양쪽에 이 날개 부분을 잡고 눌러서 빼주시면 돼요. 근데 얘를 빼기 전에는 지금 먼저 보여드렸지만 얘 흰색 거 위에 얘를 눌러 가지고 빼주시면 돼요. 이 잭을. 그리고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 이 틈 사이 있죠? 그쪽으로 이제 선을 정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빼주시고, 전원선 이게 오른쪽에 있는 게 피니셔에 들어가는 전원이에요. 얘도 빼주시고, 일반적으로 보시는 전원선하고 틀려요. 암놈, 순놈 있는데 얘는 암놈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기, 기계 본체 전원이고요. 자, 여기는 팩스고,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 밑에를 보시면 여기는 랜선 끼우는 데고, 그 유에스비하고 일삼구사 케이블로 앞뒤가 틀린 걸로 이걸 껴가지고 프린트를 하실 수도 있어요. 인터넷이 연결이 안 될 경우에 그걸 하시면 되는데, 그 케이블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다 놨는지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옆면 이제 그 피니셔 쪽 있죠? 이 선 있는 부분을 잭을 빼야 되거든요. 여기 보세요. 얘를 살짝 제끼시고 이렇게 빼시면 빠집니다. 이렇게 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이것도 아까 똑같은 날개 부분을 눌러가지고 빼주시면 되고, 자, 이 오른쪽에 제일 위에 있는 이 잭이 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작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 부분을 눌러 가지고 빼는데요. 요렇게 껴지거든요. 얘를 꼭 눌러서 빼야지 그냥 빼시면 부러져 버립니다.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른쪽 제일 위에 이 파란색 선은 오른쪽에 제일 아래, 여기도 안쪽으로, 그러니까 왼쪽으로 여기 누르는 부분이 있어요. 요렇게 맞춰서 빼주시면 되고요. 끼실 때는 반대로 끼시면 안 들어가는데 억지로 힘으로 하시면 부러져 버려요. 아니, 이 핀이 다 휘어요. 그러면은 기계 버리는 겁니다. 이거 못 맞춰요. 보드를 통째로 갈아야 되는데 보드 구하는 게 엄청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자, 다시 기억하십시오. 누르는 부분 있죠? 이게 왼쪽으로 가야 돼요. 눌러서 빼시고 끼우실 땐 그냥 끼우시면 돼요. 이따가 다시 조립할 때 설명드리겠지만 얘도 마찬가지고 왼쪽 부분입니다. 왼쪽으로 이 누르는 부분이 되게. 자, 그러면 피니셔는 이 전원 코드 요따가 살짝 올리고 분리가 됐어요. 얘는 끝난 거예요. 자, 요렇게 따로 하고, 요 케이블은 저희가 납품할 때 따로 이 피니셔 위에다가 요렇게 올려서 공업용 랩으로 다 포장을 해가지고 드릴 거니까 요거 그대로 갖다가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게 보면은 이 고정 홀드가 짧은 쪽이 기계 쪽이고요. 이 거리가 먼 쪽이 이 피니셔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고, 지금서부터 이제 분리를 하는데 눈 크게 뜨시고 잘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세이토 같은 경우엔 저 파워보드가 이 하단 안에 있어요. 이 안에. 그리고 두 번째 제일 주의하셔야 되는 거, 아까 이거 커버 열고 이쪽 거 뺐잖아요. 이 오른쪽 거, 이거 엠디보드라 그러는데 대부분 이사할 때 이삿짐 아저씨들이 아무것도 모르니까 기계를 분리되는 거는 확인해서 그냥 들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이게 안 빠진 상태에서는 이 잭이 그냥 부러져 버려요. 그럼 버려야 돼요, 기계. 엠디보드 구하기 힘듭니다. 자, 이거는 꼭 빼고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위쪽에 또 락을 푸는 푸시, 홀드가 있어요. 얘를 누르고 빼시면 되고, 뒤집어서 끼시면 안 되겠죠. 이 푸시 홀드가 위로 올라가게 끼우실 때 이렇게 딸깍 소리 나게. 자, 빼실 때는 위에서 밑으로 누르시고 빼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먼저 빼주시고, 자, 여기서 필요한 거 십자 도라가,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자, 먼저 밑에 뚜껑을 여세요. 나사는 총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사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조금 단점은 뭐냐면 제록스 나사가 이 주물이 좀 물러요. 그래서 십자 드라이버를 하다가 잘 안 빠지는 경우들이 있기는 해요. 그러면 꽉 눌러서 꽉 누른 상태 한 번에 스냅으로 탁 돌리시면 빠져요. 저희가 이제 제록스 전용 그 박스라 그래가지고 오 점 오 밀리미터짜리 박스 요거 제록스 전용 인터넷에서 팔거든요. 근데 비싸요. 한 이만 몇천 원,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자, 요렇게 빼시고요. 자, 우리는 얘를 제거를 먼저 할 거예요. 그러려면 커넥터를 먼저 제거를 이쪽에 작은 거, 까만 거 요거 맞춰가지고 끼시면 되고요. 방향 맞춰서. 이게 이제 그 커넥터 끼지, 껴지는 부분에 이 핀이 왼쪽으로 쏠려 있어요. 그거에 맞춰가지고 보시고 끼우시면 돼요. 반대로 끼우시면 안 들어가긴 하는데 억지로 힘으로 하시면 핀이 다 찌그러지겠죠. 그러면은 뭐 엄청 나죠. 갈아야 되니까. 자, 그리고 여기도 날개 부분에 이 홀드를 눌러 가지고 롱 노즈로, 얘는 좀 잘 안 빠져요. 아이씨, 빠져야 되는데. 예, 빠졌네요. 자, 그리고 요거 방향 잘 보세요. 여기도 홀드가 있어요. 누르시고 빼시면 돼요. 그리고 이 팩, 이게 이제 그 팩스보드로 들어가는 유에스비 선이거든요. 요것도 꼭 빼십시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본체로 선이 올라가 있어요. 얘를 제거를 안 해주시면 나중에 기계 들다가 딸려 올라가다가 팩스보드 박살나겠죠. 그래서 요거 빼주시고, 그 다음에 나사가 왼쪽에 세 개, 오른쪽에 세 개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왼쪽 거 풀 거예요. 얘는 나사 길이가 좀 짧은 나사예요. 파워보드에 꽂히는 거는. 자, 요렇게 해서 제거를 하고, 위쪽 부분은 날개 부분도 작고 홀드가 두 개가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여기 두 개 빼주시고, 그 다음에 커넥터를 눌러서 홀드 눌러서 빼주시면 됩니다. 이쪽은 홀드가 바깥쪽으로 돼 있어요. 얘만 얘도 눌러서 빼주시고 빼주시고, 으쌰! 또 빼주시고, 여기 나사 세 개 있죠? 이 나사 제거하겠습니다. 파워보드에 연결되어 있는 나사. 자, 요렇게 해서 제거를 하시고요. 위로 살짝 들어서 요렇게 빼주시면 빠져요. 요거. 그리고 끼우실 때는 이 까만 베이스가 이렇게 끼우시는 게 아니에요. 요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이 여기 거는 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쇠에 여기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양쪽에 걸리도록 여기 홈에 걸리도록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하고, 얘는 어떻게 하냐? 일단 마세요. 어떻게? 이 안에다 넣을 겁니다. 얘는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죠. 이게 위에서 온 선이니까, 아니 밑에서, 밑에 있는 선이니까. 이렇게 해서 저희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해서 넣고 얘로 닫아요. 다시 걸어요. 걸어서 딸깍. 이러면은 이동하기가 좀 편하겠죠. 얘는 밑에 있는 선이고요. 요렇게 돼 있는 선이죠. 그죠? 자, 그리고 이 본체하고 영, 그, 안 움직이게 분리가 안 되도록 해주는 이게 있어요. 이게 락인데 요거를, 요거예요, 요거. 어디 갔냐? 자, 요렇게 해가지고 하면 요렇게 빠집니다. 나중에는 요 부분 걸쇠 있죠. 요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얘가 밖으로 나오게 해가지고 나사구멍 두 개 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왼쪽 오른쪽 잘 모르시면은 따로 분리를 해가지고 보관을 하세요. 이동하는 동안. 자, 보시면 이 바깥쪽이에요. 나사 끼우는 쪽에서 기준으로 보면 위로 살짝 드시면 이렇게 빠져요. 얘도 이렇게 해서 뺐죠? 그러니까 이 쇠 튀어나온 게 왼쪽이다, 바깥쪽이다. 기계 기준으로 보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자 이러면은 뒤쪽은 끝났고요. 앞쪽으로 가볼게요. 앞쪽에 기본적으로 저희는 나사를 좀 빼놓긴 한데 별로 의미가 없어서 일단 트레이를 빼시고요. 위로 살짝 드시면 요렇게 나사가 두 개가 박혀 있어요. 그래서 주먹 드라이버 넣고 그 풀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 롱 노즈, 이 롱 노즈 가지고 대부분 손으로 마감을 하기 때문에 살짝만 돌리시면 이렇게 빠져요.
이렇게 해서 빼시면 되고요. 이건 좀 이따 결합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손잡이가 필요해요. 들 때. 이 상태에서 들 때 저희는 사실 이것까지 다 제거를 해서 가요. 근데 어, 일단 풀르고 조립하는 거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일단 풀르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나사가 일반 나사가 아니에요. 얘는 좀 길어요. 그죠? 길이가. 요것도 놔두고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셔야 됩니다. 갑자기 확 떨어져요. 부러질 수도 있으니까. 똑같은 나사고요. 얘는 나사가 좀 커요. 지금까지 보셨던 나사 중에 크고 굵어요. 그래서 요쪽 구멍, 그 다음에 반대쪽 요쪽 구멍 이렇게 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탈거가 끝나고요. 자, 드실 때 어떻게 드시냐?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손가락으로 손톱 같은 걸로 뭐 이렇게 당겨 주시면 빠져요. 요쪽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를 두 손으로 들어 가지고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쪽은 어떻게 드시냐? 이 볼록 튀어나왔잖아요. 여기 여기 이쪽, 여기 이쪽, 이렇게 해가지고 볼록 튀어나온 부분에서 딱 손이 그 들 수 있게 홈이 살짝 파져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드시는 거예요. 겁나 무겁습니다. 저는 솔직히 어, 이런 거 이용을 하실 때는 계단, 특히나 계단 올라갈 때 너무 위험하거든요. 많이 무거워서 네 분 정도, 야, 이쪽에 한 명, 이쪽에 한 명, 반대쪽 여기 한 명, 여기 한 명 해가지고 네 명이서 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게 아니면 무한궤도로 우리 그 금고 옮기는 그 기계 있거든요. 그분 부르시면 보통 기본료가 한 이십만 원 할 거예요. 그걸로 옮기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다 그리고 기계를 옆으로 누워가지고 기계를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기계 작살 납니다. 왜? 안에 있는 토너 다 떨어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기계 좋을 리가 없겠죠. 그 토너 전부 다 다 묻어서 나오고 드럼 쪽에 찍혀버리면 드럼도 교환을 해야 되는 엄청난 돈 들어가는 이제 상황이 발생을 하고요. 요렇게 해서 이제 분리는 했고 들으시면 되는데, 자, 지금은 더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자, 이 뚜껑 딱 봐도 무겁겠죠, 이거. 이거를 빼시는 겁니다. 어떻게? 여기 양쪽에 홈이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 양쪽에 누르시면 빠져요. 두 번째, 얘 손톱으로 누르면 빠집니다. 얘도 누르면 빠지고요. 자, 그래서 여기 양쪽에 이거 돌리시면 되거든요. 이거 컴퓨터 프린터 케이블, 옛날 프린터 케이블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손가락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잘 돌아가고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요 케이블 있죠? 요것도 고정이 돼 있는데 요거를 손으로 돌리시면, 저희가 너무 세게 잠그진 않아요. 이거 너무 세게 잠궈봤자 어, 나중에 풀 때 되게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압이 딱 와서 어, 이 정도면 고정이 되겠다 싶을 때, 그건 누구나 느낄 수 있는 정도라 이렇게 해서 빼시면 되고, 자, 여기 보시면 요 부분 알 텐 여기 요거를 누르시면 앞으로 빠져요. 빼시고, 지금 얘를 분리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나사 두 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짧은 나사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어요. 그죠? 여기를 누르면 위로 살짝 들려요. 그래서 이쪽에 홈 있죠? 여기 이쪽 봐봐. 이쪽에 홈 있잖아요. 이거를 위로 들면 이 얘를 이 이거를 위로 들면 빠져요. 이렇게 해서 빼시면 돼요, 뒤에를. 자, 그리고 하나씩 놔두고 가야겠네. 자, 이제 얘를 제거를 하겠죠. 요거 살짝 풀러내시면 이 안쪽에도 똑같이 락으로 걸려 있어요. 위에서 밑으로 끝에 부분을 살짝 누르시면 락이 풀려요. 이렇게 빼시면 얘는 이제 본체하고 분리가 됐는데, 자, 그냥은 안 되고요. 뚜껑 여시고 여기 보시면 큰일 났다, 났어. 보시면 요게 있죠? 요거 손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잘 풀려요. 계속 돌려가지고 풀어주십시오. 왼쪽 것도 풀으셔야 돼요. 자, 왼쪽 것도 풀으시고요. 이렇게 풀으시고, 자, 여기 지금 요 쇠가 좁은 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이걸 넓은 쪽으로 해야 돼요. 절로 가세요. 저쪽에서 찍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서 넓은 쪽으로 하고, 반대쪽도 넓은 쪽으로 해서 빼주시는 거예요. 무게가 조금 나가요. 이거 한 십 킬로그램 이상은 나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빼주시고요. 일단 무게 나가는 거. 두 번째, 발 조심하세요.
정착기 무겁습니다. 어떻게? 얘 열고요. 여기 보시면 주황색 요거 두 개 보이시죠? 이거 손으로 돌리시면 얘 나사예요. 나사니까 아휴, 빡빡하게 해놨네. 이것도 역시 시계 반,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빠져요. 이 키로수가 삼 점 오 킬로그램네. 여기 써, 써있네요. 삼 점 오 킬로그램라고. 자, 이렇게 해서 빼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일단 무게 나가는 건 뺐고, 여기서부터는 선택이신데요. 드럼하고 토너도 무거워서 더 줄이고 싶다. 앞에 당기세요. 빼세요. 토너는 그냥 빼시고 끼시면 됩니다. 색깔별로. 얘가 토너예요. 그냥 빼고 끼면 돼요. 드럼 왼쪽으로 제끼세요. 자물쇠 열리는 걸로. 그리고 이 주황색 있죠? 요거 살짝 누르세요. 그리고 요거 있죠? 살짝 당기시면 빠져요. 끼우실 때 똑같이 끼우시면 돼요. 자, 단 드럼을 뺐다. 그러면 끼웠다. 무조건 요거 밑에 꼬다리 나와 있는 거 있죠? 이걸 앞쪽으로 딱 천천히 당기시면 딱 멈춰요. 세게 하시면 안 돼요. 이게 살짝 걸리, 걸렸다가 요게 그 레이저 엘피에이치를 닦아주는 클리너 역할을 해요. 그래서 드럼을 무조건 빼셨으면 요렇게 해서 닦아주시고, 그리고 드럼을 뺐다 끼시면 꼭 토너가 떨어져요. 그래서 걸레가 어디 갔냐? 걸레로 토너 떨어졌으면 여기 떨어졌잖아요. 지금 뺐다고 닦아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끄시고요. 자, 이제부터 이제 조립을 다시 해야 되겠죠? 자, 기계가 왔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정착기부터 다시 껴주십시오. 여시고요. 정착기를 끼우시고, 근데 이 정착기가 나사 끼울 때가 좀 불편하긴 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이 정착기를 안으로 밀면서 기계 안쪽으로 물면 텐션감이 있어서 요렇게 미-, 완전히 밀어서 밀착을 시키고 제대로 고착이 돼 있으면 저 같은 경우에 이 오른쪽 부분부터 먼저 잠그고요. 제대로 됐는지 모르겠네. 아, 기름칠을 해놨더니 바퀴가 너무 잘 굴러가요. 자, 반대쪽 얘도 누르시고 맞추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잠가 주시고요. 이거는 시계 방향으로 잠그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뚜껑 닫아 주시고, 자, 정착기 됐죠? 그 다음 뭐 할까요?
이 위에, 아, 이거 뭐, 이거를 설명드려야 돼. 이거 맞추실 때요, 얘, 얘하고 일 단 카세트하고 일직선으로 딱 맞게 위에서 정확하게 맞추셔서 꽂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기계가 흔들리지 말라고. 이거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쇠로 핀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바닥에. 그 핀에 구멍이, 이 본체에 구멍이 있어서 핀하고 맞게 껴져야 되거든요. 그거 잘 맞게 하셔야지. 그래야지 이, 이쪽이 딱 라인을 보시면 틈이 일정하게 있어요. 근데 이게 삐뚤어졌다, 안 맞은 거야. 그러면 기계가 삐뚤어져서 동작하기 때문에 편마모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잘 맞춰서 끼워 주셔야 돼요, 라인에 맞춰서. 자, 그러면 일단 카세트 먼저 고정을 할게요. 제가 다른 거는 이따 조립하더라도 카세트 먼저 할게요. 자, 카세트를 끼우기 전에 이쪽에서 할까요? 자, 카세트를 끼우기 전에 우리 나사 큰 거 있었죠? 일자로 홈 파져 있는 거. 그거를 그냥 손으로 돌리시면 돼요. 맞춰가지고 끼시고 손으로 해주시고, 굳이 세게 뭐 드라이버로 조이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자, 얘를 끼울 때는 카세트는 살짝 위로 들어서 홈에 맞춰서 껴주면 미시면 끝이에요. 살짝 위로 드는 게 팁이에요. 자, 그러면 앞쪽은 고정이 됐고요. 뒤쪽 볼게요. 자, 뒤쪽에 우리가 뭐를 해야 되죠? 얘부터 해야 되겠죠? 자, 이 락 걸리는 거 여기 걸쇠 부분 안쪽에 넣으셔가지고, 이게 뺄 때는 좀 저기 하더라도 끼우실 때 좀 불편할 수도 있어요. 여기 안쪽에, 제일 안쪽에 보시면 홈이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홈에 맞춰가지고 끼우신 다음에, 잠시만요. 이렇게 안 보여. 어? 왜 이래? 바뀌었나 좌우가? 아닌데? 제가 지금 핸드폰 그 영상 용량 때문에 이걸 일, 이 부로 나눠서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부는 지금까지 하고요. 이 부에서 다시 요거를 저기 뭐야 그 결합하는 걸, 조립하는 걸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